디지털 폰트 측면을 보면 디지털 폰트 디자인의 어떤 태동기였 때는, 그러니까 구십 년대 후반이죠. 그때는 폰트 디자인이 어떤 폰트를 개발하게 되면 그 폰트가 그 디자인 영역에 해당될 정도로 어찌 보면 땅 따먹기 그런 형식이었는데, 그런 점차 새로운 땅을 찾기가 어려울 정도로 많은 땅이 개발된 상태고요. 이천 년대 이후에는 유튜브나 뭐 그런 미디어들이 계속 등장하면서 폰트가 어떤 매체의 아이덴티티를 대변하는 요소가 되고 있어요. 그래서 최근에는 폰트 디자인이 점점 화려해지고 주목을 끌기 위해서 그 굉장히 과감한 디자인들이 시도되고 있는데, 또 반면에 또 굉장히 기본부터 탄탄한 폰트가 필요한 상황이어서 이 두 가지 폰트가 좀 양극화되고 있는 그런 추세가 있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.